매수인을 찾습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소재 현대 삼 차 아파트입니다. 본 매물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 매매 의뢰 가격은 십일억 팔천만 원이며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구억 삼천육백만 원 설정되어 있습니다. 공급면적은 백구 제곱미터 삼십삼 평이고 전용면적 팔십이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. 계약 시 협의하여 입주할 수 있으며 방 세 개, 욕실 한 개, 네 개 동 사백삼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난방 방식은 지역 열방압이며 거실 기준 남향이고 총 십이 층 중 사 층에 있습니다. 물건의 특징을 살펴보면 오 년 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하였고 현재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있습니다. 지하철 삼 호선 압구정역과 올림픽대로 압구정로, 논현로, 언저리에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고 인근에 현대백화점과 갤러리아 백화점, 명품거리, 로데오거리 등 문화 쇼핑 환경도 매우 좋습니다. 도산공원, 한강수변공원에 도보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자연환경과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단지 내에 초, 중, 고등학교 등이 있어 교육환경도 좋습니다. 또한 향후 대규모로 재건축이 될 경우 한강변에 자리한 한국 최고의 아파트 주거지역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에 준공되었고 엘리베이터 있으며 단지 전체 주차 대수는 팔백육십사 대로 세대당 두 대까지 넉넉히 주차할 수 있고 복도식 구조입니다. 대중교통을 보면 압구정 버스정류장과 전철 삼 호선 압구정역에서 도보로 각각 삼 분, 십 분 거리이고 주차장은 공용주차시설이며 압구정 초중고등학교가 압구정 현대아파트 단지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. 토지와 건물을 분리하여 분석해보면 건물 잔존 가격은 제로이고 토지 가격은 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따라서 대지 삼 점 삼 제곱미터 가격은 구천이백이십칠만 원으로 분석되었습니다. 미래가치 높고 자연, 교통, 쇼핑, 문화, 교육환경 등 주거지로서의 좋은 조건을 두루 갖춘 지역에 소재한 미래가치 높은 전용 팔십이 점 오 제곱미터 매매 의뢰 가격 십일억 팔천만 원에 압구정동 현대 삼 차 아파트의 주인을 찾습니다.